에이미랑 에스 톡톡.
쓰랑 톡톡.
자, 오늘은 뭐죠? 영어 표현 이, 제이 탄.
네, 영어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아주 아주 쉬운 표현 가르쳐 드릴게요.
네, 진짜 한 단어, 한 단어 영어 <laughs> 알려드릴게요.
음, 한 단어만 알아도 미국 갈 수 있다.
응.
<laughs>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 리액션 단어들 있잖아요.
음.
어, 그런 걸로 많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어.
그럼 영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진짜, 진짜 친구가 일을 너무 잘했어요.
음.
그때 어떻게 하죠?
너무 잘했을 때 뭐 amazing 할 수도 있고 아니면 super 너무 멋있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 맞아요. Super!
Super, supermarket, super.
아.
<laughs> super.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네네네.
아, 아, 맞아, 맞아.
짱이다, 멋있다. Super.
자, 두 번째로는, 어, 예를 들어서, 이거 좀 제가 해도 돼요?
음, 당연하지. 물론이야. Sure.
아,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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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뭐야.
너무 쉽죠?
너무 쉬워.
이렇게 그냥 표현하면 됩니다. Oh, sure.
네, 어려울 게 없죠.
Why not?
어, 뭐라고 하지? 어, sure.
어, 물론 해. 아, 안 돼. 왜 안 되겠어?
Of course.
어, sure. 이런 의미입니다.
네, 오늘은 한 단어로 sure.
아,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잖아요. 야, 야, 그 걔하고 걔하고 결혼했단다.
정말?
오, 진짜.
안 어울리는데 unbelievable.
어, 어, 믿을 수가 없어. Unbelievable.
네, unbelievable. 이 강호동 씨가 많이 쓰, 네, <laughs> 많이 쓰는 표현인데 unbelievable.
어. 아, 맞다. Unbelievable. <laughs> 맞아요. Unbelievable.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또 한 단어가 있습니다. 당근이지. 우리 당근 이렇게 하잖아요. 어, 이제 당연하지.
네, 아까 전에 표현했던 뭐 sure 이랑 같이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어, 물론이지. 당연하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조금 더 긴 단어이긴 한데 absolutely,
음, absolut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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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음이 조금 어렵나요?
<laughs> Absolutely.
Absolutely, absolutely.
어, 그 분유 이름인데, absolute.
어, absolutely. Okay.
<laughs>
자, 그리고 음,
아까 얘기했어요. Amazing 할 때 super, amazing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랑 다 같이 쓸 수, 또 같이 쓸 수 있는 게 있죠.
아, 맞아요.
또 하나 한 단어로 된 거요.
Awesome.
Awesome. 어, it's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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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뭐 아이가 뭔가 잘해왔어요. 그럼 진짜 요거 세개 삼 단으로 가면 되겠죠.
음. <gasps>
Super. 음, amazing.
Awesome.
Awesome. Woohoo.
Unbelievable.
<laughs> Unbelievable. 아, 그치. 우리 애가 백 점을 받다니.
절대 할 수 없는데.
Unbelievable. 이런 의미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 또 하나 더 있어요. 진짜 대단하다 할 때. 하나 더 있어요.
음. 이거 영화, 영화 제목이었기도 했는데, Incredible.
음, incredible.
Incredible.
아, 진짜 대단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있잖아요.
음, 진짜 멋있을 때, Incredible.
음. 그 아이들한테 이런 표현 해주면 아이들이 진짜 약간 사기충만 할 것 같아요. 그죠?
음, 한 단어로 칭찬을 다 할 수 있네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뭐, 아까 sure 했을 때 같이 쓸 수 있는 게 뭐, okay 이런 표현이 있는데, 요거 말고 조금 더 귀여운 버전?
약간 귀여운 꼬작한 거.
음, 귀여운 버전?
Okey dokey.
네, 저희 수업할 때 아이들한테 많이 쓰는 표현인데 okey dokey라고 하면 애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네.
음.
음, okie dokie yo.
Okey doke.
Oh. Is that true? Yeah. Okie dokie yo. 이거 알죠, 노래? 이겁니다.
Relax.
Okie dokie, okie dokie.
Relax, Amy, relax.
어, relax. 어, 어떻게 한다고요? 침착해. 좀 느긋해져.
네. Calm down.
설쳐대지 마. 뭐 이런 거죠.
네, 아이들 너무 많이 장난치고 할 때 relax, relax.
아, 맞아요.
에이미한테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Relax. 아, 흥분도 잘하고 막 그러거든요. Relax.
네네.
습습.
이제 너무 에스톡톡을 보는 사람도 없고 <laughs> 그만하자.
음, serious? 안 돼.
Serious.
진짜요? 진심이야?
Serious.
Serious? 너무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지는데 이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어, 육십 살, 칠십 살, 팔십 살까지 가기로 했잖아. 팔십 세 때 우리 패러글라이딩 하기로 했는데 왜.
네네네. 그래서 한 단어로 진심이야? 정말이야?
어, 약간 좀 진지한, 어, 진지한 거 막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Are you sure? 음. 네네.
Serious? 뭐 이런 거.
Serious?
근데 어떤 애가 농담을 했는데 뭔가 조금 이렇게 뼈 때리는 농담 같은 거 있잖아요. 너 진짜 이거 진심이야?
Serious?
Serious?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Serious.
Serious.
진심이야.
<laughs> 마상.
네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음, 부탁을 했을 때 당연히 해줄게.
음, 기꺼이 해주겠어.
물론이지. 뭐, of course, sure. 아까 뭐 okay 이런 거 다 할 수 있지만 또 다른 단어 한 단어 뭐가 있죠?
어떻게 하죠?
내가 할까요?
네, <laughs> 니가 하세요.
Gladly.
아, gladly.
Glad, glad to meet you 할 때 glad죠? Gladly, gladly.
아, gladly. 이렇게.
음, 하면 음, 당연하다는 뜻입니다.
아, 당연히 내가 해주지. 그럼. 수희야, 우리 집에 와서 청소 좀 해줄래? 빨리 gladly 해야지.
No thanks.
Gladly 해야죠. Glad, gladly. 아, 세상에서 제일 싫어, 청소. <laughs> 밥하는 거.
네네.
네. 저 여기 한 단어 한번 해봤습니다. 어때요? 재밌죠?
네.
<laughs> 요거 약간 리액션 버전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아이들이 뭐 좀 잘해왔거나 아이들이 좀 사기가 떨어져 있다 이러면 엄마들이 옆에서 Super! Incredible! My son is awesome! 이렇게 해주면 진짜 약간 좋아할 것 같아요. 엄마 왜 이러지?
네네.
이러면서도 좀 기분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네네. 영어 어렵지?
않아요.
네, 않아요.
<laughs> 영어, 영어 어렵지 않아요.
네. 않아. 이거 해야 돼?
그럼 다음에 두 단어로 한번 다시 돌아와 볼까요? <laughs> 두 단어.
네, 두 단어 아니면 또 세 단어.
어, 또 유용한?
아주 뭐 복잡하게, 어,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쉽게 예, 접근할 수.
일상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문장으로 한번 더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음. 자, 이제 그럼 인사를 해야 되겠네요.
아, 그렇죠.
See you.
<laughs> See you.
See you later.
에이미랑 S 톡톡.
쓰랑 톡톡.
바이바이. 됐다.